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고선생 리플파 이야기 드려보겠습니다. 야, 리플 진짜 견조하지 않습니까? 진짜 견조합니다. 전형적인 V자 반등을 만들어내려고 옆에 싹 이렇게 뭔가 이거, 이거 제가 말씀드렸죠. 옆으로 흐르고 있는 이런 모습들은 전형적인 에너지 비축입니다. 이건 전형적인 에너지 비축이에요. 이 에너지 비축을 통해서 강한 상승 랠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 단계에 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XRP long 잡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지금 롱 잡으실 타이밍입니다. 죄송하지만 이제는 이 점 팔 달러 위 밑에 가격 오지 않습니다. 이제는 진짜 우상향하는 모양새만 보이고 있고요. 강력한 상승을 위해서 준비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최근 에프오엠씨에서 제롬 파월이 금리 동결을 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금리 인하도 시사를 했기 때문에 시장 자체가 굉장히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죠. 그리고 어제 새벽이죠. 오늘이죠. 우리나라 시간으로 이씨비에서 어, 삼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 금리를 인하를 해서 이 점 오 퍼센트까지 금리 인하 단행을 했습니다. 엄청 좋은 뉴스이죠. 물론 암호화폐는 우리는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하지는 않겠다라는 악재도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 금리 인하 기조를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암호화폐를 공식적으로 오피셜로 하지 않겠다는 얘기를 했지만 아름아름 다 하고 있거든요. 강력한 상승이 준비가 되고 있고 이 V자 반등에 있어서 딥시크의 엄청난 충격으로 인한 거 다 회복하지 않았습니까? 그대로 회복했잖아요. 딥시크는 그냥 작은 이벤트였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엑스알피는 이것이 아닙니다. 지금 대비해야 될 게 딱 한 가지가 있죠. 바로 매월 초, 매월 일 일 언락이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언락이 고정적으로 나오고 있는데 이것이 또 영향을 미치는 것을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재밌는 현상은 언락 다음에 나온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월 일일 십억 개의 XRP 언락 상승세가 지속 가능할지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면서 여러분들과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많은 댓글들 제가 영상 만드는 데 가장 큰 힘이 되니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또한 영상 중에는요. 자, 우리 다날코인 또 이야기 해야겠죠. 모카입니다. 단타 알트코인 업비트 기준으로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보세요. 벌써 저점, 고점. 자, 저점 한번 잡고 지금 고점 진행 중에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코인들의 특징이 뭐라고 했죠? 빠른 시일 안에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고 또 반대로 빠른 시일 안에 그 상승분을 다 내놓는다는 거예요. 그만큼 빠르게 빠르게 지나가기 때문에 이런 황금알을 낳는 다날코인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타이밍.
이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다른 사람들은 저점과 고점을 잡아서 큰 수익을 가져가고 있지만 반대로 고점과 저점을 잡아서 마이너스 손실을 볼 확률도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그랬어요. 저처럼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하면 됩니다. 그것도 모든 종목을 말이죠. 현실적으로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일상생활도 있고 이것저것 해야 될 게 너무나 많은데 바쁜 생활 속에서 직접 한다는 거는 조금 무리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두 번째 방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뭐? 얘네들이 하고 있는, <laughs> 저와 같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것들을 그냥 정보를 받아가시면 돼요. 그것도 무료로. 어떻게 받아갑니까? 문자로. 그게 가능하다고요? 가능하죠. 저는 직접 매매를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삼백육십 일 이십사 시간 세 명이 돌아가서 매매하고 있습니다. 매매할 때마다 문자를 보내줘요. 그 문자를 제가 그냥 전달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단체 문자를 그냥 전달하는 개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전달하는 개념으로 해서 받아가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제 영상 구독자이면 더 좋고요. 자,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아예 오픈해 놓았습니다. 거기에 신청하시면 저점과 고점을 빠른 시일 안에 잡아서 손실이 아닌 큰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선물 고선생 드립니다. 이번 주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급등 종목 시바이누부터 엄청난 폭등 나오는 것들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종목 칠 일 동안 무료로 받는 전화번호 알려드리죠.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일, 상위 일 퍼센트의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이번 주 급등할 수 있는 상위 일 퍼센트 비공개 세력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제가 날봉으로 다시 바꿔서 일봉이요. 앞서 이야기드릴 건 네 시간 봉입니다. 자, 봐보세요. 상승, 안착, 상승, 무슨 기간이 지금? 안착 기간입니다. 전형적인 상승 패턴을 지금 리플은 만들어내고 있다는 거예요. 이만큼 안정적인 상승 패턴을 만드는 차트가 생각보다 없습니다. 전형적입니다. 너무나 안정적인 거예요. 이거는 핸들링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이거. 그리고 이 안착을 통해서 다시 추가적인 상승은 언제 기간이냐? 저는 이월 일일 이후라고 생각합니다. 일 일. 그래봤자 당장 내일입니다. 왜? 이월 일일 날 십억 개의 또 XRP 언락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럼 일시적으로 시장에서 약간의 눌림이 있을 겁니다. 십억 개가 풀리게 된다면 물론 전체 뭐 얼마 수준도 안 되지만 약간의 살짝의 눌림이 보통 일어나더라고요. 매 일 초에. 자, 보시면 이 자리가 십이월 달도 보시면 여기가 십이월 일일이죠. 상승하고 눌림이죠. 눌림 이렇게. 그쵸? 눌림 주고 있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일월 일일이죠. 상승하고 눌림 주고 있지 않습니까? 똑같아요. 그리고 바로 상승해버리잖아요. 이월 달도 마찬가지로 상승 살짝 하고 눌림을 살짝 주고 지금 이제 상승에 살짝 모양새가 나올 때 됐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 게 굉장히 높습니다. 자, 조금 더 체크해 보겠습니다. 이월 일일 십억 개 XRP 언락, 십억 개 XRP 언락 잔금 해제가 될 예정이다. 현재 이 삼십이억 달러 규모에 해당이 되죠. 이게 점점 올라가고 있죠. 가격이 상승할 때마다. 리플은 이중 일정 비율을 시장에 판매할 가능성이 있으며 나머지는 다시 에스크로 계좌에 재보관할 전망. 이거 뭐 다 끝났네 뭐. 이거 시장에 녹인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냥 시장에다 판매, 어, 일부는 판매하고 에스크로 계좌로 다시 재보관하겠다. 집어넣겠다 이겁니다. 돈이 많으니까. 엑스알피는 이천십이 년 출시 당시 리플의 전체 공급량의 팔십 퍼센트를 보유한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일부 물량을 시장에 배포하면서 공급량을 늘려왔다. 이천십칠 년도부터는 오백오십억 엑스알피를 에스크로 잠그는 시스템을 도입했으며 매월 십억 개의 XRP 언락을 하는 구조로 운영 중이다. 그래서 월간 운영비 판매용으로 이게 그러니까 이게 유상증자 같은 개념입니다. 이거 시장에다 파는 거예요. 예, 파는 겁니다. 그리고 돈을 가지고 운영하고 판매하고 다 하는 겁니다. 나머지는 유통, 다시 에스크로 재보관. 지난 일월 삼억 개 판매를 및 배포를 시장에 풀었으며 이월에도 사 점 칠억. 자, 보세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일월 초 십억 개의 언락을 했죠. 그 다음에 어떻게? 사십오 퍼센트 상승. 언락하고 상승. 이월달 어떻게? 언락하고 상승 나온다니까요. 그럼 지금 언제 언락합니까? <laughs> 말씀드렸잖아요. 내일이라고, 내일. 그러면 언락하고 상승. 언락, 언락 여기 진행되고 상승. 언락 진행되고 상승. 지금 분위기 이렇게 진행하고 있다니까요. 번외로 수이가 또 언락합니다, 여러분들. 수이. 수이. 그럼 수이 어떻게 해요? 수이. 상승했죠? 언락하고 상승이라니까요, 여러분들. 언락하고 상승입니다. 그러니까 잘 나가는 코인들은 언락하고 상승이에요. 아, 참고로 수이는 솔라나를 대체할 수 있는 최고의 코인으로 지금 등장하고 있죠. 얘도 지금 굉장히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따라서 지금 뭐라고요? 매수할 타이밍이라니까요, 이게 지금. 어? 이 매수할 타이밍입니다. 롱 잡을 타이밍이라고요. 그래서 롱을 잡긴 잡되 계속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게 일억을 가지고 십 퍼센트 수익 나면 얼마예요? 천만 원이죠. 그런데 천만 원 가지고 천만 원 벌려면 얼마나 해야 됩니까? 백 퍼센트 나와야 되죠? 그래야 천만 원이잖아요.
얘는 솔직히 힘듭니다. 백 퍼센트 뭐 아무나 합니까? 십 퍼센트는 아무나 할 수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얘를 올리는 게 좋다는 거예요. 어차피 정해진, 어, 규모가 있다라고 하면 벌, 벌, 어, 목표가 정해졌다면 시드를 올리는 작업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투자에 사실. 그래서 이 시드를 올리는 방법을 말씀드릴게요. 그래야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사실상 시드를 마련을 해주려면 여러분들이 액션을 취해 주셔야 돼요. 예, 뭔가 움직임이 있어야지만 이 저점과 고점을 잡고 저점과 고점을 잡아줘야지만 그래야 작은 돈이라도 점점 점점 눈덩이 불듯이 커져서 큰 돈을 벌 수가 있는 겁니다. 고수들은요, 수익률도 중요하지만 시드 자체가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죠. 일억을 가지고 십 퍼센트 수익을 내서 천만 원 버는 것과 천만 원을 가지고 백 퍼센트 수익을 내야지만 벌 수 있는 천만 원, 어떤 게 더 현실적이겠습니까? 액션을 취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지금 업비트 기준 다날 코인들은 얼마나 좋습니까? 저점과 고점, 저점과 고점 이렇게 계속해서 끊임없이 돌아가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기회를 절대 절대 놓치시면 안 돼요. 인생에 있어서 마지막 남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시드 모으는 방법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지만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빠른 것은 전 다날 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단타치는 알트코인 상단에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실시간 안내 드릴 겁니다. 무료니까 전혀 부담 없이 가져가시면 되겠고요. 늦은 시간까지 영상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베이비 도지코인 아시죠? 모르시는 분들은 안 되십니다. 이것도 역시 이천이십오 년도 트럼프 코인과 같이 최고의 폭발적인 상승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코인 무료로 airdrop 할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일억 버는 방법 프로젝트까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죠.
전하는 말씀 좀 이야기할게요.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고 선생이 전부 다 드리고 있고요. airdrop 수량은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 저희가 물량 소진 시까지 다 드릴 겁니다. 십칠 일부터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로 리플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참고로 이 베이비 도지코인은 지금 트럼프 정부에 있어서 가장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즉 백 배, 천 배, 만 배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천만 원 기준 십억, 백억 이상의 수익을 낼 수 있는 바로 밈코인이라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폭등 우리가 익히 알고 있고요. 이제는 베이비 도지코인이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airdrop 이벤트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물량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서둘러 주시길 바라겠고요. 제 영상 어, 시청해서 얼마나 감사드리고 댓글도 부탁드리면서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 문자 리플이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베이비 도지코인 airdrop 일억 개에서 오십억 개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고선생 여러분들과 어떻게 소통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요. 단순합니다. 그냥 문자 보냅니다. 단문 전송, <laughs> 장문 전송. 이거 문자 보내는 프로그램이거든요. 이것도 막 얘기해야 되나? 문자 사랑, 여러분들의 사랑을 담아서 문자를 보내는 문자 사랑을 통해 가지고요. 그냥 보냅니다. 이번에 코인명 시바이누 등장을 했고요. 매수가, 뭐 이유 이렇게 까지 다 뭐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발송일은 이천이십사 년도 십일월 이십육일 십육 시 고, 아, 칠 분에 제가 보내드렸고요. 한 삼백사십여 분 정도 단체 문자로 발송을 해드렸다는 겁니다. 많이 신청하셨으면 많이 신청한 거고, 저는 조금 아쉽긴 하죠. 왜냐면 얘가 타점이 제대로 좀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수익을 좀 많이 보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튼 어, 고선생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과 삼 개월에 일억을 만들 수 있는 타점 잡는 것들을 어떻게 하냐? 문자를 통해서 발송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화면에 보시는 이게, 예, 고선생의 계좌입니다. 좀 놀라셨죠? 사실 저도 여러분들하고 계속 말씀드리지만 똑같아요. 저도 돈 천만 원도 없이 이것도 좀 사실 껐습니다. 막 여기저기 꺼가지고 영끌해가지고 투자를 했는데 결국에 이렇게 수익이 났다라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많이 손실을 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저랑 같이 하시게 되면은 몇 개월에 삼 개월 안에 반드시 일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일단 이 시드머니 일억을 만드셔야지만 그 이후에 이억, 삼억, 사억 저처럼 십억 이상의 자산을 보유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함께 가시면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이 계좌가 여러분들의 계좌가 안 될 이유는 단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자, 시바이누 매매한 거 보이시죠? 예, 보이실 겁니다. 삼억 정도 매수했고요. 팔 퍼센트 수익이 났음에도 불구하고 이천육백만 원. 요게 바로 시드의 힘입니다. 시드가 많아야지 적게 해도 수익이 충분히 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삼 개월에 일억이 진짜 필요하실 것 같아요. 지금 불, 같은 불장에 이거 못 잡으면 좀 속상하잖아요. 그쵸? 예, 그래서 상단에 개인 번호 오픈해 놓았습니다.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 공일공 칠육오일 칠구칠삼 번으로요.